안녕하세요. JSCOMPANY 바다루어 스텝 안태호입니다. 예, 오늘은 이카메탈 낚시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카메탈은 어, 이카, 오징어, 그리고 메탈, 메탈 에기를 이용해서 잡는 낚시를 한다 해서 이카메탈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음, 행해지는 시기와 장소는 부산, 통영, 거제권 여기서 많이 시작되고요. 배로 한 시간 정도 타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한치가 있는 곳이 어, 크루시오 난류가 받고 있는 지점 그까지 나가야 되기 때문에 먼 바다 한 시간, 한 시간 이십 분, 심지어 두 시간까지 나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먼 장소에서 야간에 배에서 집어등을 켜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낚시 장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베이트 릴과 스피닝이 있는데, 네, 베이트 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수심 측정이 되지 않는 일반적인 베이트 릴, 그리고 수심 측정이 가능한 베이트 릴이 있습니다. 네, 수심 측정이 가능한 베이트 릴 같은 경우에는 전동릴도 있고 이런 수심 측정만 가능한 베이트 릴도 있습니다. 눈으로서 바로 한치가 몇 미터에 잡혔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수심 측정이 가능한 베이트 릴 사용하시면은 조과에 큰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닝 장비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어, 얕은 수심에, 그러니까 한치가 많이 떠올랐을 때, 그리고 베이트 릴 장비는 조금 잡기 어렸, 어려울 때 사용하시면 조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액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액션 같은 경우에는 어, 낚싯대의 액션을 말하는 건데, 로드 액션이 팔 대 이 비율, 칠 대 삼 비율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순전히 이 낚시 같은 경우는 초리대의 끝을 보고 잡는 낚시이기 때문에 눈으로서 초리대 끝을 집중하셔서 초리대의 움직임을 잘 간파하셔야 됩니다. 오징어가 입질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위에서 잡게 된 경우에는 어, 텐션이 빠지게 되므로 초리 끝이 올라오게 됩니다. 이런 입질 패턴이 많이 들어오고요. 또 아래에서 잡게 된 경우에 초리 끝이 살짝 내려가게 됩니다. 이건 두 번째로 이제 많이 오는 패턴이고, 마지막으로 옆에서 살짝 잡는 경우, 자꾸 끌고 가게 되면 바로 알 수 있지만 살짝 잡기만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초리대의 변화가 많이 없으므로 어, 많이 잡아보시고 또 배의 움직임을 잘 파악하셔 가지고 그 변화가 있음을 잘 보고 간파하시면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두 대를 운용하게 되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 베이트 릴 장비를 두 개를 운용하게 될 때 낚싯대 두 길이가 같게 되면은 어, 서로 엉키길, 엉킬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대의 베이트 릴은 짧게 하시고 한 대의 베이트 릴은 좀 길게 하셔가지고 예, 서로 엉키지 않게 이렇게 주신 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똑같은 타입의 베이트 릴을, bait reel rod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로드도 어, 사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이 다루기 좋은 로드, 그리고 나중에 무겁게 쓸 수 있는 팔십 그램이나 백 그램을 다루기 좋은 로드. 만약에 사십 그램이 최적화된 로드인데 백 그램을 달았다. 그럼 휨새가 너무 구부러지게 되므로 입질 보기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그람수에 맞는 로드를 잘 선택하셔서 입질을 보기 좋은 로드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라인은 통상적으로 영 점 팔오에서 일 호를 많이 사용하고요. 목줄 같은 경우에는 삼 호에서 사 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채비 같은 경우에는, 어, 목줄 사 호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기성품 이 단 채비나 삼 단 채비를 사용합니다. 아래에는, 어, 무거운 메탈 에기를 다시면 되는데요. 메탈 에기를 밑에 달고 이제 위에는 이 단 채비 위에는 무게가 거의 없는 뜨는 타입의 스테를 사용합니다. 이 단차가 지금 주로 판매되고 있는 것들이 칠십에서 일 미터입니다. 이 단차가 너무 짧다면 오징어가 이쪽을 물었을 때 아래에 반응하지 않고 반대로 아래에 물었을 때 위에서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단차는 약간 길수록 좋습니다. 어, 삼 단을 하시면 낚싯대 길이를 벗어나게 됩니다. 낚싯대 길이를 벗어나게 되는 순간 채비 운용이 많이 힘들어진다는 이야기인 거죠. 한치 낚시는 이 시간을 줄여서, 예, 갈무리하는 시간이 매우 중요하다, 중요한 낚시입니다. 속도가 즉 조과와 직결되기 때문이죠. 네, 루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루어는 아래에 다는 것은 메탈 에기 사십 그램에서 백 그램을 사용하고요. 위에는 뜨는 부력 타입의 스테를 사용합니다. 색상은 레드헤드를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주로 노란색 계열의 에기, 그리고 흰색 계열의 에기, 그리고 보라색 계열의 에기, 그리고 초록색 계열의 에기도 예, 아주 잘 먹습니다. 요 네 가지 색상은 반드시 구비하셔가지고 예, 조과율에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낚시는 혼자 하는 낚시지만, 어, 어찌 보면 협동 낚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선장님과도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치가 잡히는 수심층이 몇 미터인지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요. 잡히고 나면 옆에 동료들한테 몇 미터에 잡혔는지 정확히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러셔야 동료가 그 수심층을 노리면서 한치가 무리 지어 왔을 때 벗어나지 않고 그 수심층을 머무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머무르게 한치를 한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한치를 부상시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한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수심층에 루어가 많이 없어서 몇 마리 잡고 딴 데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배 스무 명, 열 명 이상 그 같은 수심층을 노려주신다면은 한치가 무리가 벗어나지 않고 그 수심층을 계속 유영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수심층을 번갈아서 상대방이나 옆에 있는 동료들이 계속 내려주시면은 저도 물론이고 계속해서 한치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어, 수심을 조금씩 높여주세요. 높여주셔서 어, 일 미터, 이 미터, 오 미터씩 조금씩 올려주시다가 한치를 사십 미터에서 잡았다. 그러면 삼십오 미터로 조금 올려주셔가지고, 어, 한치를 부상시킵니다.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신다면은 한치를 심지어 오 미터까지 눈에 보일 정도로 뜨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사십 미터에서 잡았던 한치들은 우리가 랜딩하는데 랜딩한 시간이 참 오래 걸리잖아요. 어, 통상적으로 사십 미터에서 한치를 랜딩해서 잡게 되면은, 어, 일 분, 일 분 삼십 초 정도 걸리는데 오 미터에서 십 미터에서 한치를 잡는다면 삼십 초가 걸리지 않습니다. 갈무리 시간까지 고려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빠르게 랜딩이 되기 때문에 이 한치 낚시는 제가 속도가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이 속도를 줄인다면은 조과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로, 어, 한치를 이제 신선하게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한치 같은 경우에는 개인 쿨러를 많이 들고 다니는데요. 이 쿨러에 오징어나 문어 이 두 종류는 물에 닿으면은 금방 신선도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음을 지퍼백에 넣으셔가지고 물기에 닿지 않게 보관하신다면은 신선하게 한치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어, 한치 낚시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한 번, 두 번 정도만 낚시를 가신다면은, 어, 냉장고에 한치로 가득 채울 수 있을 만큼 많이 잡을 수 있는 낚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한치 낚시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놈이 물었습니다. 느낌대로 당기세요. 이렇게 가볍고 강하고 느낌으로 승부한다. 이제부터 한치 낚시는 참에어입니다. JSCOMPANY 참에어.